안녕하십니까, 김원입니다. 오늘 컨텐츠는 여긴 실험을 하는데요. 아, 맞다. 곡괭이. 곡괭이를 갖고 오겠습니다.
다국을 딱 준비를 해줘야 돼.
여러분, 오늘의 실험에서 뭘 할 거면, 저기 실험 저기로 가면 좀비들을 소, 스폰서, 스켈레톤 스폰서가 있습니다. 그거를 이 다곡으로 부시면 미션 클리어. 만약에 한 번이라도 죽으면 탈락. 그리고 한 번 들어가면 밖으로 절대 못 나오는 미션입니다. 엄청 어렵겠죠? 여기서 만약에 저거 있잖아요. 이 미션을 실패하지 못하면 제가 이걸 끝나고 벌칙을 하겠습니다. 벌칙은 비밀입니다. 저가 알아서 할 겁니다. 난이도 시 이거 아닌데 시작! 아! 일단 사과 하나를 지금
곡괭이 딱 사과. 쟤 밤으로 바꿔야 하는데. 쟤 배고프면
차지가 않네.
왜 스폰이 안 돼?
어, 이때 빨리 부숴도 되는데.
왜 스폰이 안 돼?
보세요. 스폰이 안 된다. 내가 기껏
어렵게 준비했던 맛! 이런 걸 다 부셔줘.
흑.
상자에 나눠야겠다. 어, 이거 너는 뻔했네.
에휴. 이렇게 어렵게 준비한 벌칙도 못하고
이대로 끝나는 건가?
좀 클리어 좀 돼. 붙여서 그래?
이거 하나 부셔보고.
스켈레톤만 점령하기.
딱 스켈레톤 하나면 충분해.
아! 바보. 나 알았다, 알았다. 왜 이유를 알아냈어요?
역시 나 진짜 똑똑한 건가 봐. 왜 스켈레톤이 안 되는지. 와,
내가 이런 생각을 할 줄이야.
좀비 어딨어?
와, 이런 생각을 할 줄이네, 내가. 씨.
왜 그러세요? 왜, 왜 스켈레톤이 소환 안 되냐면 밤만 스켈레톤이 되고 좀비는 아침으로 되는데 거의 밤에 주로 활동하는 좀비.
일단 서버를 바꿔.
와, 완전 대박이죠. 나 이렇게 싸울까? 이렇게 싸워도 되죠? 아니야.
여기서는 피해잖아. 지금
흔들려.
나 빨리 밤 되라. 어지러워, 어지러워. 이 창문 흔들려요. 밤이 아직 안 됐군. 밤을 그냥 확 바꿔볼까?
됐다. 밤을 바꿨다. 밤으로 난 북면 바꿨어. 밤. 지금 밤입니다. 왜 안 되냐? 왜 안 돼? 이런 컨텐츠가 실패가 되었다. 여러분, 실패입니다. 아, 그냥 좀비 스폰으로 할래. 이거 다 부셔버려.
나 이거 어떻게. 아!
쫓긴다. 검들어.
스켈레톤을 이따 처리하는 게.
아씨. 우와, 데미지도 안 입고.
나 진짜 아침에 싸우는 게.
와리가리.
한 명씩 와! 와리가리.
금갑바를 입고. 난 다이아 갑바를 입었다. 수준이 떨어지. 수준이 안 맞아. 다이아검이 얼마나 센데 머리그리. 머리그리, 머리그리 죽이고. 뭐하냐? 내가 껴볼까? 우리 사진 찍자. 김치. 됐다. 아주 신기해. 이양 죽어줘. 내 친구야. 아! 살려줘. 아! 죽겠다. 사과를 먹자.
아!
와리가리 와리가리 죽였다. 응. 방금 사과는 많다. 너 사과 줄까? 불쌍한 녀석, 이게 쫓기다니.
불쌍해.
아, 스켈레톤이 제일 어려운데. 됐다. 오늘, 예, 예. 맞다. 아,
사과 더 먹고 싶다.
오, 살려줘. 아, 꼬마, 아, 꼬마야, 제발.
어, 봐줘, 한 번만.
됐다. 꼬마만 없으면 난 거의 살아.
안 돼.
쌉, 또 와리가리. 몇 명이나 지금 계속 덤벼. 덤벼, 덤벼. 아들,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아!
여무비. 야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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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들. 그냥.
응, 화끈이 안겨 주세요. 잠깐 평화랑 됐다. 사과 좀. 피 좀 채워야겠어. 빨리빨리 시작해야 돼. 이제 죽을 쓰다. 아, 내 살려줘. 안 돼. 평화. 이건 쳤고. 벌칙을 말하겠습니다. 내일 금요일이죠. 내일 친구랑 방송에서 진실 게임을 하겠습니다. 모든 걸 친구가 나한테 물어보면 모든 걸 말해드리겠습니다. 그게 벌칙입니다. 궁금하지 않습니까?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누구고 그런 거 좋아 말해드리죠 다. 그런 거 다 말씀드릴게요. 그러니까 벌칙 끝입니다. 하나 이거 됐다. 어, 죽어야겠다. 난 따로 죽는 장소가 있지. 동물 좀 키우는 거. 진피야 추워. 뭐야? 저기 나무 쪽으로 떨어져야 돼. 나이스. 저기 나무 있다. 근데 아무도 몰라요. 이렇게 하면 티가 안 나잖아요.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진실게임. 도저히 못 참겠으면 데, 댓글로 말하십시오. 저 댓글 다 확인해서 댓글로 그런 거 물어봐주세요. 댓글로 그럼 답변을 해드리죠. 그럼 이만 뿅이 아니라 바이.